여러분, 솔직히 요즘 smartphone 루머 보면 또 비슷하겠지, 뭐 얼마나 다르겠어 이런 생각이 먼저 들죠. 근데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육 시리즈, 특히 울트라, 이건 좀 달라요. 저도 처음에는 스쳐보다가 어 이거 좀 다른데 했습니다. 일단 무게부터 볼게요. 기본형 에스 이십육은 백육십사 그램, 플러스는 백구십일 그램, 전작보다 일에서 이 그램 늘었는데 이 정도는 체감이 거의 없습니다. 배터리가 늘어난 만큼 자연스러운 증가죠. 근데 울트라가 흥미로워요. 이번 루머에서는 이백십사 그램, 전작은 이백십팔 그램, 사 그램이나 줄었죠. 삼성 울트라 라인에서 무게 감소는 흔한 일이 아닙니다. 이건 내부 구조를 꽤 다시 손봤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울트라는 카메라도 크고 에스펜까지 들어가는 모델이라서 여기서 무게를 깎아낸다는 건 상징성이 꽤 크죠. 두께도 흐름이 비슷해요. 기본형은 육 점 구 밀리미터, 플러스는 칠 점 삼 밀리미터, 울트라는 칠 점 구 밀리미터. 전작 대비 기본형과 울트라가 얇아지는 방향이에요. 스마트폰은 영 점 일 밀리미터만 달라도 손에서 바로 체감이 나는데 울트라는 크다 보니까 그 차이가 더 확실히 납니다. 실제로 울트라 라인은 그립감 관련 불만이 몇 년째 있었기 때문에 이번 얇아짐이 체감 개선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진짜 핵심은 배터리예요. 기본형은 사천삼백 밀리암페어시, 플러스는 사천구백 밀리암페어시. 여기까지는 무난하지만 울트라가 문제입니다. 여러 출처에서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시 가능성이 반복돼요. 에스 이십 울트라부터 오 년 동안 오천 밀리암페어시 고정이었던 걸 생각하면 꽤 큰 변화죠. 물론 확정은 아니에요. 오천 유지설, 오천사백설도 같이 존재해요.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정리는 삼성이 용량 증가를 실제로 테스트 중이라는 결론이에요. 그럼 왜 이제 변화가 오느냐? 첫 번째는 경쟁 때문이에요. 중국 제조사들은 실리콘, 카본 배터리로 육천에서 칠천 밀리암페어시를 넣으면서도 무게를 잘 잡고 있어요. 아이폰 십칠 프로 맥스도 오천 밀리암페어시대가 루머가 돌고 있죠. 삼성이 가만히 있긴 어려운 상황이에요. 두 번째는 삼성 내부 변화입니다. 삼성이 요즘 에스 이십육 이 같은 초슬림 모델을 실험 중이라는 루머가 있는데 그걸 만들면서 얻은 기술이 울트라에도 일부 반영됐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은 동일 세대 내에서 여러 시제품 등을 돌리는 스타일이라 한 모델의 구조 변화가 다른 모델에 연쇄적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았죠. 결국 이번 에스 이십육 울트라는 무게 감소, 두께 감소, 배터리 증가 가능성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움직이는 모델이에요. 이건 단순히 스펙 몇 개만 바꾼 정도가 아니라 내부 설계를 아예 새로 잡은 변화입니다. 그래서 삼성은 울트라를 기존의 고급형을 넘어서 다음 세대 구조를 여는 첫 모델로 바라보고 있는 분위기예요. 물론 지금까지는 전부 루머입니다. 최종 스펙은 발표 때 확인해야 됩니다. 특히 배터리는 오천에서 오천사백 밀리암페어시까지 의견이 갈려 있어서 어떤 수치로 정해지느냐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그래도 전체 흐름만 보면 삼성이 울트라에 큰 변화를 넣고 있다는 건 분명하죠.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번 울트라 정말 배터리를 늘리고도 더 가볍고 얇아질까요? 실제로 그렇게 나오면 삼성 입장에서도 꽤 큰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제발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신뢰도 높은 테크 정보와 제품 리뷰를 보여드릴게요. 새 요출이 나오면 바로 정리해서 가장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야옹이의 리뷰노트 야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